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 연중 제이십팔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제가 이곳에 앉아 있으며 느끼는 심장의 박동, 들숨과 날숨, 생각의 움직임들 모두는 저를 향한 하느님의 끊임없는 창조의 표징입니다. 잠시 동안 멈추어서 당신 안에 살아계시는 하느님의 이 현존을 느껴봅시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저는 하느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저의 오랜 집착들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이 기도의 시간에 하느님께 개방되기를, 그분을 좀 더 사랑하고 그분께 봉사할 수 있게 되기를 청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고 당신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주님께 당신의 감정들을 솔직히 나누어 드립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을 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 알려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두려움은 사람을 소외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이라면 두려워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처럼 성령의 힘으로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두려움에 사로잡혀 움츠러들었을 때 당신께서 다가오셨습니다. 당신의 사랑이 제 두려움을 없애주십니다. 당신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거듭 제게 말씀하십니다. 제 마음에 용기에 당신의 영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복음을 당당하고 분명하게 선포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내 마음에 어떤 내적 움직임이 일어나는지 자신을 살펴봅시다. 자신이 위로를 받고 있는지, 동요하고 있는지, 마음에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지, 바로 내 곁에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다고 상상하고 그러한 움직임들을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